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아버지는 십이 일이 걸린대요. 그러면은 아버지의 일일 능력을 구할 수 있어요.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능력. 아빠는 얼마큼의 능력이 있느냐. 전체 일을 일로 볼게요. 전체 일을 완성하는 거를 숫자 일로 보면은, 그럼 아빠는 그 일을 완성하는데 십이 일이 걸려요. 그럼 우리 아버지는 하루에 전체에 얼만큼 일을 할까요? 네, 십이분의 일만큼의 일을 합니다. 하루 동안에. 근데 형도 있거든. 형은 십육 일 걸린대. 아직 어른이 아니라서 그런지 오래 걸리네요. 그래서 형의 일일 능력을 보세요. 하루 동안에 얼만큼을 할 수 있느냐 했더니 십육분의 일만큼의 일을 할 수 있대요. 그럼 누가 더 일을 잘하는 건가요? 네, 당연히 아빠가 되겠죠. 아빠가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거죠. 십이분의 일을 하시니까. 자, 그런데 처음 아버지가 구 일 동안 일했어요. 처음 아버지가 구 일 동안 일했다. 그리고 형이 나머지 일을 완성했다. 그렇다면 형이 일한 날은 며칠입니까? 해서 형이 X일 동안 일했다고 보죠. 처음에는 우리 아빠가 먼저 혼자 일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아빠가 일을 그만두고 형이 또 며칠 동안 일을 더 해서 완성을 시켰다는 겁니다. 그럼 형이 며칠 동안 일했는지 궁금하죠? 그걸 구하려고 해요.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가 구 일 동안 일하셨고, 그리고 형이 몰라 일 동안 일해서 완성돼서 숫자 일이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. 왜냐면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봤으니까, 전체를 일로 봤으니까 완성되었다는 것은 여기서 일이 되셔야 되는 거죠. 아버지가 십이분의 일의 능력으로 십이분의 일의 능력을 구 일 동안 발휘하셨고, 우리 형은 십육분의 일의 능력을 X일 동안 열심히 노력하셨고, 그러면 요 두 개를 더한 거, 아빠가 한 일과 형이 한 일을 다 더하면은 그 전체 일이 되시면 되는 거죠. 약분을 해서 아빠가 많이 했네. 사분의 삼만큼 일하셨어. 그러면 사분의 삼에다가 십육분의 일엑스를 하면 그게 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전부 다 다 양쪽에 십육을 곱합니다. 십육을 곱했더니 십이 더하기 x는 십육을 곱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십육이 되는 거죠. 얘한테 전부 다 다 십육 곱해주는 거예요. 모든 멤버한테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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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곱해서 거기서 x의 값을 구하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결국 x는 사. 우리 형이 아빠가 하고 남은 사분의 일을 사 일 동안 해서 완성했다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.
정답은 x는 사, 사, 일이 되는 것이고요. 정말 내가 잘 구했나 확인을 한번 해보면요. 여기다 사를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형이 사, 일 이라면 될까? 과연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앞에서 사분의 삼이 나왔고 형이 남은 사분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분의 삼 아빠가 완성하고 사분의 일 형이 완성해가지고 전체 일이 되었다 라고 또 검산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정답은 사, 일입니다.